커뮤니티를 좀 보는데 눈에 띄는 글들이 조금 있더라고요. 제목부터 조금 무섭죠. 도박 접었다가 다시 했는데 빚이 500만 원이 생겼어요. 내용이 그렇게 길진 않으니까 한번 보면, 예전에 일하면서 가끔 하던 바카라를 요즘 학교 다닌다고 안 하고 있었는데 토스 비상금 대출과 국가장학금이 들어와서 바카라 했는데 다 잃었어요. 어떻게 해야 하죠? 자살하고 싶고 알바도 안 구해져서 갚을 방법이 없는데. 국가장학금 이야기하시는 거 보니까 학생이신 것 같아요. 많아봤자 한 25, 26일 텐데 이럴 때는 적은 금액이라도 빚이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큰 압박으로 다가오거든요. 근데 사실 이 정도 빚이면 그래도 괜찮거든요. 학교 다니면서 틈틈이 알바하면서 알바가 안 구해진다 했는데 알바 안 구해지면 그래도 인력사무소 가서 노가다라도 뛰던지 하면은 500 정도는 한 세네 달, 빠르면 한 두 달 정도면 갚을 수 있으니까. 근데 제일 큰 문제는 이 친구가 도박을 접었다가 다시 했다가 했잖아요. 근데 그러면 이 친구가 월급을 받으면, 이래가지고 일당을 받으면 빚 갚는 데 쓸까요? 알바하는 것도 일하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근데 도박은 어떻죠? 베팅만 성공하면 돈을 몇 배로 받는데, 저 같으면 알바 받은 돈이 나왔어. 그러면 한 판만 딱 이기고 이거 빚 그냥 갚아버리고 그만하자, 이런 생각을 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제일 큰 문제예요. 모든 사람이 다 이렇거든요. 도박이 끊기 어려운 이유가 이런 이유입니다. 돈이 너무 쉬워요. 사실 땀 흘려서 열심히 벌어야 만질 수 있는 돈을 너무 쉽게 손에 쥐다 보니까 돈을 벌어도 기쁘다기보다는 아, 내가 열심히 일했는데 겨우 이 정도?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돈에 대한 뿌듯함 같은 게 없어지는 거죠. 정말 이게 무서운 겁니다. 사람 몸에 진짜 독소같이 잠식해요. 매번 강조하지만 여러분들도 제발 손에 돈 생겼을 때 바로 도박하러 가야지 이러지 마시고 잠깐만 이 돈으로 뭘 할 수 있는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가족들끼리 맛있는 거 먹고 나 평소에 사고 싶었던 거 사고 그래도 돈이 남으면 그걸로 재미로 몇 판 하고 그냥 그만하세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